안녕하세요. 진투레 5분 축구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리프팅 훈련에 대해서 핵심적인 부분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이 가장 안 되는 게 발등 피는 거. 발등 피는 것과 내가 잘 쓰는 발보단 못 쓰는 발에 맞추는 거 어려워하세요. 그래서 제가 일명 3/2 훈련법이라는 기똥찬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3/2 훈련법은 잘 못 쓰는 발에 3번 맞추고 잘 쓰는 발에 한 번을 맞추는 거예요. 어쨌든 잘 쓰는 발의 감각이 더 좋기 때문에 못 쓰는 발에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 양쪽 밸런스를 맞추는 거예요. 그래야지 나중에 양발 연습하실 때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옆모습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연습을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는 타점을 높게 잡으셔야 돼요. 타점을. 지금 제가 높이가 꽤 높은 높이에서 찼죠. 자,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 타점을 높게 잡는 이유는 위에서 공이 떨어지는 속도가 있어요. 그러기 때문에 공의 속도가 더 붙기 전에 내가 공을 마중 나간다고 생각하고 높은 위치에서 받는 거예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높은 위치에서 타점을 잡고 공을 받으셔야지 나중에 뭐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는 감각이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 하실 때는 항상 타점을 높게 잡으시고 몸에 힘을 빼세요. 몸에 힘을 빼시고 내가 공을 찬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공을 댄다는 느낌으로 하셔야 돼요. 공을 댄다는 느낌. 공이 떨어지는 속도가 있으니까 내가 공을 대기만 해도 어느 정도 높이를 유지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양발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되실 때는 스킬볼로 연습을 하시면 돼요. 지금 저한테 공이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스킬볼, 하나는 성인볼. 이 두 공을 번갈아 가면서 연습을 하시면 엄청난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처음에는 스킬볼로 차는 거예요. 스킬볼로 차다가 죽으면은 바로 오볼. 또 다시 바로 스킬볼.
다시 오버볼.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게 되면 진짜 많이 도움이 돼요. 그 이유는 스킬볼 차시고 바로 성인볼 찼을 때 공이 커 보이는 현상이 나타나요. 공이 한 농구공 정도, 그 정도로 커 보이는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내 발등에 맞는 면적이 더 넓게 느껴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공을 번갈아 가면서 연습하시면 정말 좋습니다. 제가 완벽한 자세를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핵심적인 부분만 기똥차게 알려드렸어요. 그리고 리프팅 연습을 하실 때는 리프팅만 집중해서 연습하셔야 돼요. 리프팅 하러 나오셔서 뭐 슈팅, 킥, 패스 이런 거 하지 마시고 리프팅만 30분에서 1시간 정도 목표 개수를 세우고 연습하셔야지 많은 발전이 생기는 거예요. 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슈팅, 킥, 드리블 이런 거를 하기 위해서는 리프팅을 해야 돼요. 리프팅을 어느 정도 하셔야지 슈팅, 킥, 드리블, 패스 자세가 나오는 거예요. 폼도 잘 나와야지 축구도 잘해 보이는 거예요. 축구도 단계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단계 단계 차분하게 연습하셔야지 그 다음 단계로 했을 때 더 더 수월하게 할 수가 있어요.
지금까지 진투레 5분 축구였습니다.